군사적 목적으로 개발된 인터넷이 민간에 개방된 것은 1969년입니다. 불과 60년 만에 스마트폰이 지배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모든 질병이 스마트폰 때문에 생겨나는 것처럼 표현도 합니다. 목 디스크도 스마트폰 때문이고, 우울증도 스마트폰 때문이고, 암도 스마트폰 때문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스마트폰은 다소 억울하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떤 것은 처음 출발할 때 좋은 것으로 출발합니다. 코페르니쿠스가 태양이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도는 것이다 라고 설명했을 때 사람들은 그 사실을 믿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지동설이 어려웠던 것은 마차만 타도 멀미하는 몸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리에서 몇 바퀴만 돌아도 금방 어지러운 인간이 지구의 자전과 공전 속에서도 어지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1473년을 살아가는 그들에게는 늘 버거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태양이 또 공전하는 세상을 살아야만 합니다. 별과 태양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그렇게 학교에서 배웠죠. 태양은 빛을 발하고 별은 그 태양의 빛을 반사하는 것이다. 21세기의 과학자는 똑같이 수소의 핵융합을 통하여 빛을 발하는데 태양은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이고 별은 멀리 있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은하계에는 태양만한 것이 1000억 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같은 은하계가 얼마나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1000억 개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몇 개냐고 물으면 답을 할 수 없다라고 표현하는 과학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고 일어나면 망원경이 좋아질 때마다 그 숫자가 무한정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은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안드로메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답할 수 없는 이유는 숫자가 너무 많아서 이름을 붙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대전환을 경험하고, 그럴 때마다 대변혁을 경험하고, 그럴 때마다 혁명을 경험하고, 그럴 때마다 팬데믹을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오늘은 그 별이 1000억 개가 되든 1조 개가 되든 여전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은 세 가지의 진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 독생자라고 하는 것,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표현은 사람을 사랑하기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랑하셨습니다. 모든 성경에 등장하는 사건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에 대하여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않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며 살아갑니다. 자기가 보기에는 지구가 도는 것 같고, 자기가 보기에는 태양이 도는 것 같고, 자기가 보기에는 태양도 도는 것처럼 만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살아가기에 사람의 느낌은 상처받은 느낌이었습니다. 자기가 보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지 않는 것, 아무리 사랑을 보려고 해도 사랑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제일 큰 유혹이기도 했습니다. 가을이 되면 어김없이 단풍이 나타납니다. 참 예쁘다. 길을 걸으며 물길을 걸으며 누군가와 함께 동행하는 걸음 속에서 조그만 단풍 한 잎을 만났는데 어쩜 이렇게 예쁠까? 노란색 하나 만났는데 빨간색 하나 만났는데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가을 주시고 이렇게 행복한 단풍을 만나게 하시니 너무 감사하다, 너무 예쁘다, 오늘 정말 좋은 하루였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단풍을 보며 나는 단풍을 볼 때마다 낙엽이 생각난다. 저 단풍도 결국 떨어지겠지. 가을은 쓸쓸하다, 외롭다, 결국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단풍이라면 그 빨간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거기에 무슨 사랑이 있겠는가 라고 표현을 하고 자기 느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탕자의 비유라는 것이 있죠. 어떤 집안에 아들이 둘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가서 자기 재산을 달라고 하는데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재산을 내어 주었습니다. 본문 말씀 가운데 이해하기 가장 어려운 것은 둘째 아들이 재산을 내어 달라고 했는데 재산을 내어주는 아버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누군가가 자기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할 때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다. 그 아버지의 사랑은 동일하다. 내어줄 때도 동일하고 탕자가 멀리 떠났다가 돌아올 때도 동일하고 그 아들과 함께 잔치를 벌릴 때도 동일하고 첫째 아들을 끌어안을 때도 동일하고 거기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처럼 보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은 아들을 나쁜 아들로 만들어 갑니다. 감히 아버지에게 무엇인가를 달라 하다니, 형님도 있는데 동생이 먼저 달라 하다니, 어떻게 아버지 앞에 그런 일들을 요구할 수 있을까? 가부장적 질서 안에서 장자가 모든 것을 가져야 된다라고 오해하고 살았던 사람들은 둘째 아들이 가장 나쁜 아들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등장하지도 않는 탕자라고 하는 이름을 둘째 아들에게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나안 땅을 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에 대하여 주시기를 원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당한 권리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은 잘난 사람만, 율법을 잘 지킨 사람만, 의로운 사람만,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만, 지혜 있는 사람만, 탁월한 사람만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았으니 그것을 나에게 주시오 라고 하는 자격을 가졌을 것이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잘 살거나 못 살거나, 하나님의 말씀은 탁월하거나 탁월하지 않거나, 하나님의 말씀은 똑똑하거나 똑똑하지 않거나, 하나님은 약속에 따라 그 약속하신 것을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지금도 자기 편견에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기도 합니다. 둘째 아들이 자기에게 정해진 것을 달라고 할 때 그것은 합당한 것이었고 정당한 것이었고 아버지 앞에 마땅히 구하고 살아야 되는 삶의 축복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것은 처음부터 그들에게 주시기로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른 비를 줄 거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도 비를 줄 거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비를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물이 없어서 생존이 무너지는 세상을 만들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애굽에도 비를 주시고 바빌론에도 비를 주셨습니다. 애굽은 그 많은 비를 통하여 강이 범람하고 범람하는 강을 통하여 곡창지대를 만들고 범람을 통하여 뚝을 만들지 않고 강이 넘쳐나게 하셔서 아프리카로부터 내려오는 비옥한 토양을 통하여 농사 지으며 살아가는 것이 애굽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바벨론은 많은 비를 주셨는데 강에 뚝을 쌓고 운하를 만들고 수로를 정비하고 더 넓은 땅을 만들어서 물에 잠기지 않는 거대한 평야를 만들어서 그 풍요의 산물로 제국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바빌론의 꿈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주신 것, 약속하신 것 어느 누구에게도 동일한 것으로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둘째가 가진 것을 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들이 어떤 조건을 가졌냐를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말씀하십니다. 애굽이 비를 달라고 하면 애굽에도 비를 주시고, 바빌론이 비를 달라고 하시면 바빌론에게도 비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사람들에게 누누이 설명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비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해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애굽이 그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믿지 않는 것이지요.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이 그 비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신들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애굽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바빌론의 문제는 오히려 다른 신들이 비를 주셨다라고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파괴하고 하나님 앞에 덤비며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라고 따지는 것이 바빌론이 살아가는 삶의 아픔이기도 했습니다. 합당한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오늘도 바빌론이 여전히 그 자리에 있고 여전히 애굽 땅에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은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설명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만물의 질서를 따라 자기 만드신 세상에 오늘도 여전히 여전히 있어야 할 것을 있게 하시는, 여전히 사랑할 만한 것을 사랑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하고 축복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왜 복받은 사람입니까? 그 이른 비와 늦은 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고 살아가는 삶이 축복이죠. 성경은 이런 것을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편적 사랑으로 베푸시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에게만 비를 주고 이스라엘에게만 비를 주고 애굽과 바벨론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비 한 방울도 주지 않아서 오늘도 메말라 죽기를 바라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누누이 하나님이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보다 조금 못한 사람은 비를 받으면 안 된다라고 오해하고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누군가가 가진 편견 때문에, 둘째는 그것을 요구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오히려 놓쳐버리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증명하신 두 번째 사랑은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한번 따라합시다. 독생자를
독생자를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으니, 세상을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제는 아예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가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아직, 시작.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셔야만 했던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모든 세상에 동일한 은혜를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못 믿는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것 이해가 돼요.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지식이 있어서 그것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그것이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 인류라고 하는 인류, 인간이라고 하는 인류는 이제 인터넷을 만든 지 채 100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100년 전에 살았던 인류라고 하는 것은 지금처럼 똑똑해진, 그렇게 인간이 그렇게 똑똑해진 지가 오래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100년 전만 하더라도 장티푸스가 왜 생기는지를 몰랐습니다. 손을 씻어야 한다는 것도 몰랐고, 물을 가려 먹어야 한다는 것도 몰랐고, 현명하지도 않았고 지혜롭지도 않았고, 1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은, 200년 전 사람들은 지구가 도는지 태양이 도는지 태양이 청록겐지 일조인지조차도 관심이 없는, 그야말로 동네 안에서 가진 지식으로 살아가는 연약한 인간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로 자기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주장하고, 이방인들은 둘째 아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산소를 공급하시고 봄으로 복되게 하시고 가을로 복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오해하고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이방인들에게 나머지 모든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방 사람들은, 열방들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평생 불공평한 하나님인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너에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땅을 유대인들에게 주시는 것은 다른 어떤 땅도 유대인들에게 주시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는 이 땅만 가져라 말씀하시고 나머지 모든 땅들은 열방 가운데 애굽도 살고 바벨론도 살고 모압도 살고 암몬도 살고 저 건너편에 아프리카에서도 살고 그 건너편에 한국도 살고 그 끝에 스페인과 칠레도 살아가는 삶의 역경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기 위하여 너희에게 그 땅을 주지 아니하고 이 땅만 주시면서 나머지 열방에 있는 모든 민족들에게 살아갈 만한 땅들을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집 나간 아들의 이야기를 보면 큰 아들도 불만이고 작은 아들도 불만입니다. 이미 그 집에 살고 이미 자기 재산을 물려받고 이미 다른 방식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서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대로, 이방인은 이방인대로, 열방은 열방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면 늘 곤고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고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모든 열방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인류에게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 가운데 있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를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 우리 모두가 죄인이었다는 것은 어떤 법을 지켰다 안 지켰다, 율법을 지켰다 안 지켰다, 도덕적이었다 도덕적이지를 못했다, 실정법을 어겼다 형법을 어겼다, 뭐 그런 법을 어겼다는 죄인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 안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죄 가운데 있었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우리 민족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늘 오해했죠. 나는 제사도 지내고 삼강오륜도 지키고 형제들과 같이 친하게 지내고 부모 효도하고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실정법을 위반한 적이 없는 나에게 죄인이라고 얘기하다니, 교회 가기만 하면 죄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듣기 싫어서 교회가 싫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는 상태를 죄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교회는 마치 그가 모든 도덕이 무너진 것처럼, 그가 모든 윤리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밤이나 낮이나 술이나 먹는 삶의 현장을 지켰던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죄인이라고 하는 표현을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아프리카의 사람들은 자기 기준으로 또 나는 죄인이라고 취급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남미 사람들은 남미 사람들대로, 유럽 사람들은 유럽 사람들대로 자기 기준을 가지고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자기는 나름대로 죄인이 아니다고 표현을 해요. 우리는 공산당원입니다. 공산당원이 되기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공산당원이 됩니다. 죄가 있다면 공산당원이 될 수 없습니다. 저는 당원인 것으로 보아 죄가 있다고 인정할 수 없습니다라고 표현하죠. 자기 기준으로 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죄라고 하는 것은 세상 어떤 나라는 낙태라고 하는 것이 어떤 나라에서는 죄가 되기도 하고, 낙태라고 하는 것이 어떤 나라에서는 죄가 되지 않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요. 50kg가 죄가 되기도 하고 80kg가 죄가 되기도 하고, 50kg 갔다가 80kg 갔다가 바뀌는 세상을 살아가죠. 어떤 나라에서는 죄가 되는데 어떤 나라에서는 죄가 되지 않아요. 지금은 죄가 되는데 10년 전에는 죄가 되지 않고 어제는 죄가 되지 않아요. 남녀 7세 부동석, 남자와 여자와 같이 앉으면 7세 이상이 같이 앉으면 죄가 되는 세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남자와 여자가 같이 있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어떤 것도 기준을 가질 수 없는 세상적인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를 죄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었죠. 왜냐하면 그 시대마다 죄인이 다 다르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죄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모든 상태 자체가 죄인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일도 관심이 없을 때, 예수 믿기 전에, 아직 교회 나오기 전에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표현해 본 적도 없는 그때에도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복되게 하셨는데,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었구나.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무궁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야 우리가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은 이 믿음의 자리에 서서 어떤 삶의 형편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 사랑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처음 오셨는데 나를 죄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 여러분이 무슨 실정법을 어겼다거나 도덕적이지 않다거나 윤리가 무너졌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상태 가운데 있었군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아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같이 봅시다. 시작.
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는데, 자기의 사랑만 증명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탕자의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 중에 어느 한 사람 멸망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둘째 아들이든 첫째 아들이든 그 집에 있는 종들이든지 옆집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든지 거기 등장하는 잔치에 초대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가장 감동이 되고 감사한 것은 그 주인의 집에 태어나서 평생을 살았는데 재산을 요구해 본 적도 없고 아버지라고 불러본 적도 없는데 그 주인의 집에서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주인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밥상에서 밥을 먹고 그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하나라도 그것이 주인의 은혜인 줄 믿고, 그것이 주인의 사랑인 줄 믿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받아들이고 평생을 살았던 그 종을 생각할 때마다 언제나 마음에 감동이 있어요. 앉아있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삶을 살죠. 목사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장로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앉아있기만 해도, 호흡을 하기만 해도, 낙엽 하나를 보기만 해도, 하늘에 떠있는 수많은 별들 중에 그 별 하나만 보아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있을까요? 첫째 아들이 되어서 그것을 다 가져야 돼요? 둘째 아들이 되어서 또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만 아들인 것을 증명할까요? 주인의 사랑을 증명할 때 가장 큰 사랑을 증명하는 사람은 달라는 것도 없고 주겠다는 것도 없는데 그 집에 평생 종으로 살되 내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로 살아도 종으로 살아도 거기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를 평생 누리고 살아가는 그 삶만큼 부러운 것이 있을까요? 탁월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면, 세상에서 대단한 업적을 쌓으면 하나님이 무엇인가 멸망하지 않는 어떤 길들을 열어주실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를 처음부터 사랑하시되 지금까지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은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우리 개념으로 치면 둘째 아들은 맞아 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적어도 멍석말이 정도는 해야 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중국 사람들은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게 무슨 이상합니까? 우리는 장자가 상속을 하지만 둘째 아들에게 부모가 언제나 장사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나가서 장사해보라 그러고 집을 떠날 준비를 시켜가지고 언제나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 중국의 문화인데 어쩜 우리하고 똑같은 것이 성경에 등장할까요? 라고 중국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자기 안에 있는 사랑이 언제나 표현되기를 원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이해되기를 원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사랑 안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셨지만 연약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흔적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지금도 어떤 분들을 만나보면 하나님이 무섭다 이렇게 표현해요. 하나님 너무 무섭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너무 무서운 이유가 도대체 뭐예요? 하나님이 무섭다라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똑같은 단풍을 보고 느끼는 것이 다른 것처럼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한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시는데 어떤 사람은 그 하나님이 너무 사랑스럽고 어떤 사람은 그 하나님이 너무 무서워요. 그 무서운 이유가 뭘까요? 부모님이 너무 사랑스럽다라고 표현하고 부모님이 너무 무섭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 부모님은 그렇게 화를 내시고 분노하시고 꾸짖으시고 때로는 이런저런 욕설 비슷한 이야기까지 하시면서 그렇게 엄하게 분노하셨을까요?
부모님이 왜 이렇게 엄하셨냐라고 물어보면요, 이유가 달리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분석해 본 바에 따르면 그것은 아이들이 지독하게 말을 듣지 않습니다. 30년 전에 그 아이는요, 말을 듣지 않는 아이였습니다. 1000년 전에 그 아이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악하지는 않는데, 나쁘지는 않는데 부모가 무슨 말을 하는지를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시골에서 태어나서 학원을 다닌 적도 없고 과외 선생님을 만난 적도 없고, 그래봐야 겨우 동네 형들에게 몇 가지를 들어서 배우는데 미꾸라지는 이렇게 잡고 개구리 뒷다리는 이렇게 떼고 뒷산에 올라가면 먹을 만한 것이 있고 개울 옆에는 가진 것이 그것밖에 없다라고 하는 지식을 가지고 살았던 그 소녀는 무슨 지혜가 있어서 부모의 말을 다 이해하고 살았을까요? EBS도 없는 세상에서 자녀 교육에 대하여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자녀 교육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한 일도 하나도 없는 그 어머니는 무슨 이해력이 있어서 자녀를 가슴에 품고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단다, 별들의 주인은 하나님이야, 꽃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아름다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세계는 너는 아름답단다, 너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귀하게 태어났단다. 누가 그것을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모는 누가 있으며 그것을 가르쳤는데 받아들일 수 있는 자녀는 누가 있었을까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가장 행복한 일이 있다면 앉아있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자리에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별이 천억 개가 되고 1조 개가 되든지 사람이 살아온 삶의 흔적들을 하루아침에 다 이해할 수 있는 세상을 살든지, 수많은 정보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지혜 없는 삶의 자리에 있든지, 오늘도 어제나 오늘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환경이 어떻게 변한다 할지라도 멸망치 않고 영원한 것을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공고한 세상 속에서 수많은 일들이 만들어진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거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